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진미채 볶음을 준비했어요. 제가 맛나게 무쳐볼게요. 오늘은 맛있는 진미채 볶음을 할 건데요. 이 진미채는 250g이에요. 진미채를 보통 사면 이렇게 긴 게 있거든요. 좀 가위로 썰어주든지 이렇게 손으로 그냥 뚝뚝 띄워주셔도 좋아요. 근데 오늘 준비한 진미채는 보통 이렇게 좀 짧은 것 같아요. 긴 거는 젓가락질 하기가 불편하니까 이렇게 또 띄워주셔요. 여기에 진미채에 맛술이나 미림요, 한 3수저 정도 넣어주셔요. 이 반찬은 또 아주 또 간단한 반찬이에요. 그래서 얘를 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이제 볶아줄 거예요. 중불로 하셔서 좀 이렇게 다글다글 좀 볶아주세요. 천천히. 안 그러면 타니까요. 자, 많이 볶지 마시고 이 진미채가 적당히 골고루 붉기가 들어갔다 싶을 때에 이제 이 볶는 것을 멈춰주면 돼요. 자, 불을 끄시고 양념을 해볼게요. 다진 마늘 반 수저, 진간장 2수저, 고추장 3수저요. 이때는 좀 다시 불을 켜서 아주 중간 불보다 살짝 약하게 해주셔요. 매실 액기스예요. 2개. 여기다 후춧가루를 톡톡 좀 뿌려주셔요. 후춧가루 좀 넣어주시고 고춧가루 한 수저 넣어주시고, 고춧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탈 수가 있으니까 약불로 약불로 해주세요. 그리고 한번 푹 끓여주면 돼요.
맛이 좋네. 살짝 달달하니 매실액기스를 하나 더 넣을게요. 매실액기스가 없으시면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넣어주셔도 좋아요. 이렇게 한번 이렇게 끓고 나면 불을 끄셔요. 이렇게 불을 끄고 한 소끔 식히셔요. 한번 볶아 놓은 것을 그냥 넣으셔요. 자, 얘를 불에 볶다 보면은 탈 수가 있으니까 한 소끔 식혀서 손이 뜨거우니까요. 이렇게 조물조물하니 이렇게 묻혀주시면 다 되거든요. 뜨겁지 않을 때까지 양념을 좀 식혀주셔요. 올리고당이나 당을 넣으면은 이 진미채가 반들반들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그거 쓰지 않기 때문에 윤이 좀 덜 나네요. 그래도 맛은 또 깊이가 또 맛이 있어요. 깨 좀 뿌려주시고, 아이고, 참기름도 한 수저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 됐어요. 진미채는 약간의 간만 해도 맛있어요. 이거 맛있네. 깨를 송송 뿌려주시고 파도 좀 넣어주시면 더 식감이 더 살아나게 보이죠. 자, 오늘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고 맛있는 진미채 볶음을 했어요. 또 간단한 음식이니까요. 또 한번 만들어 드셔서 맛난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